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혜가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삼십삼 장의 말씀입니다. 어, 시편 십오 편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님, 누가 주님 계신 곳에서 살 수 있는 사람입니까? 주의 거룩한 산에 머무를 사람은 누구입니까? 어, 이 말씀은 다윗이 하나님께 던진 질문입니다. 어, 하나님 나라에서 사는 것은 어, 신앙인들의 꿈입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의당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고 싶기 마련이죠. 어, 어릴 적에 교회학교에서 이런 찬양을 신나게 부른 적이 있습니다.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돈이 아니고 힘이 아니고 믿음으로 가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라면 그 나라는 분명 지금 살고 있는 나라와는 전혀 다를 것입니다. 그 나라에 사는 사람도 이 나라에 사는 사람과는 삶의 방식이 다를 것입니다. 그러나 오해하지 말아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은 죽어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믿음은 삶과 분리된 적이 없습니다. 성도의 삶은 처음부터 믿음의 근거를 둔 삶이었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아닌 다른 것에 근거를 둔다면 그것에 합당한 삶을 살 것이고 또 그 삶에 대해 책임을 지면 그뿐입니다. 믿음이 아닌 다른 것에 근거를 두고 살아놓고 믿음의 근거를 두어야만 얻을 수 있는 삶을 요구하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습니다. 뻔뻔하며 수치스러운 자세입니다. 이보다 더 꼴불견은 입으로는 믿음, 믿음을 외치면서도 정작 마음과 몸으로는 다른 삶을 사는 것입니다. 믿음의 근거를 둔 행함은 없는데 자꾸 믿음, 믿음하니 이를 어찌 받아들여야 될지 난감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예수님은 위선을 떨며 모세의 자리에 앉은 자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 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삶을 제거한 믿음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는 믿음이며 이는 죽은 믿음일 뿐입니다. 예언자라는 사람들은 참 거침이 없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몸살이고 약삭빠른 자의 입장에 보면 모난돌이 정을 맞는다. 딱 그 짝인 부류들입니다. 실제로 정 맞아서 간 사람도 허다합니다. 그런데 그들의 상과 선포에는 꺼뜨릴 수 없는 불꽃 같은 것이 느껴집니다. 예언자 흉내나 내며 피할 건 다 피하면서 의로운 척 또 고고한 척하는 이와는 다른 영혼의 힘줄이 느껴집니다.
누가 있어 감히 강력한 제국이었던 앗수르의 멸망을 선포하며 누가 있어 두려움 없이 자신에게 영향을 충분히 줄 수 있는 엘리트 권력들을 죄했다 외칠 수 있습니까? 그러므로 예언자의 말과 삶은 그의 믿음이었습니다. 예언자 이사야의 예언입니다. 오늘 일 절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너 학대를 당하지 아니하고도 학대하며 속이고도 속임을 당하지 아니하는 자여 화 있을진저 내가 학대기를, 학대하기를 그치면 내가 학대를 당할 것이며 내가 속이기를 그치면 사람이 너를 속이리라. 십사 절입니다. 시온의 죄인들이 두려워하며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이 떨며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가 삼키는 불과 함께 거하겠으며 우리 중에 누가 영영이 타는 것과 함께 거하리요 하도다. 폭력과 살인과 파괴로 이스라엘을 포함한 약소국들을 학대한 강대국 앗수르, 어, 똑같은 학대의 앙갚음을 당할 것입니다. 그런 인생도 똑같은 운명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높은 곳에 앉아 무지한 자의 피를 보며 교묘함으로 진실을 가리며 공의를 버린 자들 역시 스스로 택한 삶에 대해 책임을 지게 될 것입니다. 그때가 올 터인데 예언자는 그때를 여호와께서 일어나시는 때라 선포합니다. 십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제 일어나며 내가 이제 나를 높이며 내가 이제 지극히 높아지리니. 여호와께서 일어나실 때 학대하고 속이며 스스로 높아졌던 민족들과 나라들은 도망하며 흩어질 것입니다. 삼 절 말씀을 보시면 요란한 소리로 말미암아 민족들이 도망하며 주께서 일어나심으로 말미암아 나라들이 흩어졌나이다. 여호와께서 일어나실 때 정의와 공의로 시온이 덮일 것이다 라고 오 절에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일어나실 때 진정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며 즐거워할 자와 정녕 여호와로 인해서 불안해하며 두려워할 자가 함께 있으리니 이는 참으로 우리가 누구를 무엇을 믿었는지가 분명히 드러나는 순간이 되어질 것입니다. 속이지 못할 것이요 핑계대지 못할 것은 내 믿음, 내 삶이 증인으로 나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을 때, 우리가 하나님 믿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을 때 오직 공의롭게 행하며 정직하게 말하며 토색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며 손을 흔들어 뇌물을 받지 아니하며 귀를 막아 피 흘리는 꾀를 듣지 아니하며 눈을 감아 악을 보지 아니하는 자로 높은 곳에 거하며 견고한 바위가 요새가 되며 양식과 물이 끊어지지 않는 사람이 되어질 것이다라고 오늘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이 이야기를 합니다.
가야 할 길은 가야 하며 살아야 될 삶은 살아야 됩니다. 믿음으로 가야 할 길을 가며 살아야 될 삶을 사는 자, 그 사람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울 것이며 지혜와 구원을 볼 것입니다. 실패할 때도 있겠지만 염려하지 마십시오. 일어나시는 하나님께서 끝내 나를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삶의 근거입니다. 삶은 믿음의 실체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곧 삶이요, 삶이 곧 믿음인 것입니다. 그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도래하여 있습니다. 오늘의 평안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믿는 바대로 살 것이요 내가 사는 대로 믿게 될 터인데 참되게 믿어 바르게 살게 하시고 바르게 살아 참되게 믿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일어나신 하나님, 정의와 공의로 이 시대의 평안함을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터이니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믿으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